아지가 비몽사몽으로 맞이하는 오늘의 아침. 오늘은 미리 등록했던 일산 펫페어로 가려고 한다. 다음 달에 수원에서 펫페어를 할 건데 왜 굳이 일산까지 가냐면 이 얘기는 작년으로 거슬러 올라가 본다. 작년 연말 이웃 반려견 보호자님께 내년의 목표는 자전거 타기라고 하니 자전거가 집에 있다며 안 쓰시던 자전거를 나한테 주셨다. 그래서 이 안장을 설치해서 자전거 타고 아지랑 다니고 싶었다. 이 업체가 샤르댕댕이라는 업체이고 지난 일산 펫페어에 왔었다는 걸 확인하고 신청한 건데 없다. 전혀.
앉아.
아휴, 망했지만 일단 도착했으니 간다. 차 밀리고 길에 맬 걸 생각해서 8시 반에 왔는데 순조롭게 1시간 만에 왔다. 여기저기 다른 강아지들도 속속히 도착하고 있다. 근데 화장실 또 급하네. 미안한데 잠시만 기다려, 아지야. 한심하게 보지마, 아지야. 와, 근데 9시 반에 도착했는데 사람이 진짜 많다. 와, 이 정도면 다들 몇 시부터 오신 거지?
엄청 길었어.
토요일이라서 그런가 사람들이 진짜 많았다. 다들 이럴 줄 알고 나보다도 먼저 준비하신 듯하다. 아휴, 엄청 많네.
응, 좀만 기다려.
우와, 내 뒤쪽으로도 줄이 계속 서 있다. 아지는 작년에도 펫페어를 가봐서 이런 느낌이면 여기가 어딘지를 잘 안다. 그래서 뒤통수가 약간 설레 보이는데 9시 57분 생각보다 일찍 오픈을 해줬다. 눈치 빠른 우리 아지는 코가 바쁘다. 얼굴도 바빠지고. 얘는 여기 오면 뷔페 오는 줄 알기 때문에 이렇게 흥분한다. 사료, 영양제, 간식 등 먹는 건 전혀 편식을 하지 않기에 엄청 흥분 상태이다. 그러므로 난 호구가 될까봐 마음을 다잡는다. 너 아직 사료 1년치 있어, 집에. 저렇게 흥분하면 오늘 돌아다니는 내내 힘들겠구나 싶다. 이렇게 입장하자마자 엄청 많은 업체들이 나를 반긴다. 마음을 가다듬고 출발해보자. 첫 판부터 간식질이네. 그래도 다행히 여긴 시식 코너가 없어서 보기만 했다. 너무 귀여운 디즈니 옷이 한 벌에 5,000원이다. 다이소 옷이랑 같은 금액이라 흔들렸지만 얘 옷 많다.
와, 이 옷도 너무 이쁘다. 다시 봐도 갖고 싶네. 지금이라도 다시 가?
귀여워.
댕댕이가 밥을 안 먹어요? 그럴 리가 있나요? 우리 애는 없어서 못 먹지. 개모차가 이미 있지만 갖고 싶은 개모차. 저렇게 양방향을 개폐할 수 있는 저런 유모차가 갖고 싶다.
가격 많이 싸네.
개모차를 보다 보니 개모차 파생용품도 갖고 싶다.
요거 한 세트에 얼마예요? 이렇게 해서.
유모차를 보다 아지 옆모습이 너무 예뻐서 찍었다. 내가 갖고 싶은 스타일의 개모차긴 한데 너무 비싸다. 아지가 쓰는 저 개모차도 5만원대니까. 여기도 시식 코너가 없는 곳이라 다행이다. 아, 너무 귀여운 옷도 있어. 어떡해, 사고 싶다. 보란듯이 사라고 옆에 싼 걸 두셨다. 찾아보긴 했는데 옷이 너무 커서 패스했다. 맞아, 아지는 이런 것도 잘 먹는다. 다 열심히 뜯어서 먹는다. 이건 전에 사줬던 건데 잘 먹더라. 이런 것도 환장하고 이런 것도 환장할 거다. 환장하는지 확인시켜주겠다.
앉아! 앉아봐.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맛있어? 이건 어때? 채소. 아, 이 새끼야.
저렇게 환장한다. 그러다 사지도 못하는 청소기도 봐주고 또 모차도 봐주고 이 정도면 진짜 사고 싶은갑다. 개모차. 강아지랑 함께 있는 커플룩도 있다. 별게 다 있다. 여기는 이벤트 하고 싶어서 영상도 찍었던 것 같다.
나 이거
이벤트 참여 중에 아지가 이거 먹고 싶어서 엄청 난리였다.
예쁘다.
이미 집에 가방이 많다. 5개인가 6개인가. 사지도 못할 옷 많이 찍기라도 했다. 아, 진짜 계속 봐도 너무 예쁘다.
안녕하세요.
그러다 본 새우깡 같은 황태깡. 잘 먹을 거 알지만 그래도 줘본다.
신기하게 생겼네. 앉아! 앉아!
병원을 자주 가야 되는 아지한테 없어서는 안 될 영양제인데 너무 비싼데. 고심 끝에 패스. 솔직히 이건 충동구매가 맞는 것 같다. 크기가 작은 배변봉투를 찾고 있었는데 저게 정말 작아서 샀다.
어머, 예쁘다. 어머,
우리 집엔 들어가지도 못할 소파도 구경해줬다.
예쁘다. 소파. 갖고 싶다. 예쁘다. 소파. 예쁘다.
이미 집에도 많은 장난감을 보유해서 저거는 안 쓸 것 같다. 또 보는 또모차인데 이건 너무 화려한 거 아니야? 우산에 핸드백에 멋있긴 한데 저 정도까진. 이벤트 참여하려고 줄 서 있다가 발견한 킁킁 놀이터. 너도 저렇게 놀게 해줄게 아지야. 이벤트 참여하고 가려는데 필요한 영양제가 많다. 기관지, 신장, 피부, 관절, 영양. 일단 있는 약부터 다 먹자. 아, 진짜 이쁘다 옷. 아, 더 예쁘다 핀. 우리 아지도 이렇게 이쁜 거 할 줄 아는데. 아, 예쁜 게 더 있네. 이건 또 뭐야.
너무 예쁜데? 어머, 이건 뭔데 이렇게 귀엽지?
배치원이 생각나는 옷도 보고 아지도 찍어주고 하다 보니까 배가 너무 고프다. 얘 봐라, 지도 달란다. 이때까지 먹어놓은 거 기억 안 나나.
기다려. 먹어.
그럼 이제 나도 먹어볼까? 아이스 초코가 안 차가워져서 계속 흔들어 주었다. 양은 적당했고 음식도 맛있었다. 너무 힘든데 아직 반밖에 안 봤다. 앞으로 반이 더 남았다. 아지랑 참여하는 프로그램도 해야 하는데 갈 길이 멀다.
서둘러 얼른 먹어버리고 아지의 눈치에 못 이겨서 일어났다. 손재주가 없어서 살 수 없는 가위도 보고 손재주가 없어서 만들 수 없는 수제 간식도 봤다.
우와.
진짜 감탄사만 절로 나왔다. 여기 펫페어 쿠폰이 있었네.
알았어, 줄게. 하나만 줘.
이거 못 봤는데 이번 달에 병원 가서 받아와야겠다.
아우! 우와.
근데 우리 아지가 먹을 거 보니까 흥분해서 얼른 넘어간다.
대박이다.
집에 있어도 너무 예쁜 한복, 후드티와 패딩조끼, 아지도 열심히 해야 하는 양치용품,
오.
너무 예쁜데 또 사지도 못하는 옷, 또 그림의 떡.
아지야, 하나 먹어볼래? 앉아봐.
힘들까봐 중간중간 먹여주고 다시 또 귀여운 옷을 봐주기를 시작했다. 집에 이미 한가득 있는 장난감도 새롭게 구경해보고. 맞다, 얘 빚도 많다. 너 집에 탈취제도 2개 있어, 아지야. 그렇게 따지면 지금 개모차도 타고 있는 상황인데.
어머, 너무 예쁘다.
슬프지만 아지 집도 있는데. 그렇게 이것저것 따지다 보니 막상 살 수 있는 게 없다. 그렇게 한 바퀴를 다 돈 후 미련 없이 프로그램을 즐기기로 했다.
아지. 아지 일로 와! 기다려. 기다려. 아이.
응, 실패. 다음. 평상시에 자주 하는 노즈워크. 저건 진짜 너무 열심히 한다. 어떻게든 먹겠다는 집념으로 열심히는 하는데 정작 소득이 별로 없는 것 같아 그냥 내가 마지막에 조금 도와주었다. 솔직히 말하자면 너무 피곤해서 오랫동안 있고 싶지 않았다.
그렇게 이것까지 마저 다 보고 드디어 펫페어를 빠져나오게 되었다. 주차비 확인을 했더니 경찰이를 받았는데도 6,000원이나 나왔다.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집에 도착했다. 나름 안 사려고 열심히 방어전을 했는데 에코패드 세탁세제, 아까 샀던 작은 배변 봉투, 혹시 에카 갈 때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 산 매너벨트, 이거 외엔 다 사은품인 것 같다. 일단 끝도 없이 나온다. 이건 고양이 치료인 것 같은데 딸려온 건가? 뭐지? 뭐 어쨌든 이것까지 사은품 20개 받았다. 아, 개구리 선글라스 핀까지 해가지고 21개. 이거 <laughs> 거울도 2개 더 있으니까 사은품 총 23개다. 내가 사은품들 꺼내고 있으니까
왜? 너도 줘, 이거? 안 돼. 안 돼. 이거 언제까지 먹는 거지? 유효기간이 유통기한이 없나? 2025년. 아직 멀었네, 그러면. 왜?
쟤 또 달라고 저러고 있다. 왜 저래 진짜.
그만 먹자. 너 똥 엄청 쌌더만, 방금. 그만 먹어. 밥도 먹었잖아, 저녁.
이렇게 어르고 달래주면서 얘기하다 보니 이렇게 자는 걸로 마무리됐다.